창세기 열다섯 장 칠 절, 이십일 절 제목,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 칠 절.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는 왜 아브람을 아브람의 고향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해 내셨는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아브람을 고생시키시기 위함이 아니라 가나안 땅을 아브람에게 주셔서 그 땅을 아브람의 소유로 삼게 해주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아브람이 죽기 전에 차지한 땅은 전혀 없습니다. 성경은 그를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열한 시 십삼 분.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성경은 아브람을 가리켜서 외국인과 나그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가 이 땅에서 차지한 땅은 단 한 평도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그 땅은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즉 그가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누릴 기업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는 땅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브람은 그 약속대로 지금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영원한 기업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서 불러내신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아브람에게 허락하신 영원한 기업을 물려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이 세상에서 불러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 세상에 없어질 것들을 위하여 살아서는 안 되며 영원히 가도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기업을 얻기 위하여 살아야 하는데 그 삶을 가리켜서 신앙생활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도 복을 부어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 그 삶을 통하여 하늘나라에서 누리게 될 영원한 기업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도 하늘나라를 누리게 해주십니다. 영원히 가도 없어지지 않는 기업을 물려받기 위하여, 그리고 이 세상에서 하늘나라를 누리기 위하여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이 주는 기쁨이 진짜 기쁨이라고 하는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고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늘나라를 이 세상에서도 맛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팔 절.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증표를 하나 달라고 아브람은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습니다. 구 십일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수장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람이 쫓았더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자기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렇다면 그 약속을 이루실 증표를 달라는 아브람의 요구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짐승을 가져오라고 시키셨습니다. 아브람은 하나님께서 가져오라고 하신 짐승을 죽여서 크기가 지극히 작은 새를 제외하고 모든 짐승들의 중간을 쪼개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 그 지역 사람들의 풍습인데 그들은 두 사람 사이에 약속을 맺을 때 짐승을 잡아서 그 중간을 쪼개고 약속을 한 두 사람이 그 쪼갠 짐승 사이로 지나간다고 합니다. 그것은 만약 두 사람 중 약속을 어긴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죽어서 쪼개진 짐승처럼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짐승을 잡아서 짐승을 쪼개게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겠다는 의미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십이 십사 절 해질 때에 아브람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짐승을 쪼개고 마냥 기다리고 있던 아브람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앞으로 아브람의 후손이 어떻게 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의 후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할 것이며 사백 년이 차면 그들이 많은 재물을 가지고 그곳에서 빠져나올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연히 요셉의 인도로 애굽으로 내려갔으며 애굽 왕들이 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워해서 그들을 노예로 부려먹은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이 성취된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일들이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 같고 힘센 사람들이 모든 일들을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크고 작은 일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 나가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져 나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모든 크고 작은 일들을 홀로 주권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놓고 하나님의 인도만 철저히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위하여 모든 크고 작은 일을 성취해 나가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십오 십육 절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의 자손이 사대만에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그들이 사대만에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이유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가나안 땅이 아직 죄악으로 관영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걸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의 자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하셔서 가나안 사람들의 죄를 심판하실 거라는 말입니다. 이 말씀대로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지도 하에서 가나안 사람들과 전쟁을 일으켜서 그들을 멸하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가면 가나안 사람들을 멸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앗수르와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지구상에서 사라지고 맙니다. 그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그들도 이방인들처럼 죄에 빠져버렸기 때문에 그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그렇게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는 반드시 그 결과가 멸망이라는 것을 아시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움으로써 죄와 아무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날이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아브람이 쪼개놓은 고기 사이를 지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여기서 연기 나는 화로는 나중에 아브람의 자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할 고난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이며 횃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브람이 쪼개놓은 고기 사이를 지나가셨다는 것입니다. 원래 그 당시 풍습으로는 하나님과 아브람이 함께 쪼개놓은 고기 사이를 지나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둘이 함께 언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 혼자 쪼개놓은 고기 사이를 지나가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아브람 사이에 맺어진 약속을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지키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과 맺으신 약속을 지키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내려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후 우리에게 성령님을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 모든 것은 우리와 전혀 무관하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루신 것이며 하나님과 아브람 사이에 맺으신 약속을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성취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 것을 믿음으로 우리 것 삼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인 줄 아시고 날마다 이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구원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